애들 안녕? 문쌤이야. 자, 그러면 ybm 박준언 이과 본문 삼 어, 계속 이어나갈게. 어, 너네 영어 공부 잘하고 있냐?
야, 나 지금 장난 아니게 열심히 막 재밌게 하려고 그러거든? 그러니까 너네도 영화의 재미를 가지고 열심히 해보자. 그래서 시험 잘 보자. 알았지? 간다!
어, 내가 아니고 이건 딴 사람이야. <laughs> 자, 가볼게. 오케이. Another sign으로 시작하고 있어. 오케이? 어, 그 본문 일인가 본문 이에서 another에 대해서 얘기했지? Another가 뭐라고 불러봐. 뭐랑 뭐를 합친 거라고? An 더하기 other. 그래서 뒤에 뭐 나온다고? 단수 명사 나온다 그랬지? 알겠지? 거꾸로 단수 명사가 나왔으면 others 같은 거 나오면 안 된다. 그냥 other도 안 되고. 그래서 another. 이건 정해졌다, 안 정해졌다? 정해지지 않았다. 그래서 정해지지 않은 막연한 거, 또 다른 하나, 요럴 때 another를 쓰는 거라고. 알겠지? 그래서 또 다른 신호래. 뭐의? Of the intelligence of the octopus. 그래서 문어의 지능의 또 다른 신호. 알겠지? 뭐 증거 같은 거였지? 저번에는 뭐 evidence 같은 거 썼지? 그래서 신호는 뭐다? Its use. its도 조심하라 그랬지? 형태. 생각보다 공부 잘하는 애들 많이 틀린다고. 그래서 그것의 쓰임인데, 사용, 아, 사용인데, 뭐의? Of tools. 그래서 도구의 사용이다. 그래서 뭐가 나오고 있어 지금? 도구가 나오고 있지? 자, 그래서 또 다른 신호가 뭐래? 도구 사용을 얘기하고 있어. 그래서 in the lab, 실험실에서 octopuses, 어, 그 문어들은 use tools, 도구를 사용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근데 뭐 하려고? 음, 또 뭐 하려고 나왔지? 뭐 하려고? To get food rewards. 그래서 먹이 보상. 이게 rewards가 보상이지? 너네 게임하다가 rewards란 단어 많이 보지? <laughs> 알겠지? 뭐 미션 수행하고 이러면 reward 받잖아. 그지? 그래서 먹이 보상을 받으려고, 얻으려고, 얻기 위해서 도구를 사용한대. 어, 문어가 도구도 사용할 줄 아는구나. 하긴 걔네들 뭐 다리도 많고 그래가지고 도구 사용하기 쉬울 거야. 그지?
맞지? 아, 맞잖아. <laughs> 어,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보자. In the wild, 야생에서 그들은, 그 문어들이지, octopuses, octopuses야, 그지? 어, 문어들은 use stones, 돌을 사용한대. 근데 돌은 또 뭐 하려고? 이럴라고. To create walls. 그래서 벽을 만들려고 이러지. 아, 여기 프린트물 갖고 있는 애들은 그 형용사적 나와 있는데 이거 부사적으로 보는 게 좋겠다. 그지? 어, 생각을 해봐. 벽을 만들려고 돌을 사용하잖아. 그러니까 뭐뭐 하려고 이렇게 하면 되지? 됐어. 근데 또 뭐 하려고? To protect. 아, 그리고 참 이게 형용사적인지 부사적인지 이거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어. 고등학교는 그거 용법 문제 내면 하급이라니까? 알겠지? 그런 거 거의 안 내.
알았어? 그러니까 중학교랑 달라. 중학교는 가끔 낸다? 근데 고등학교는 이거 거의 안 낸다고 보면 돼. 어쨌든 그 미심쩍으면, 그리고 선생님, 학교 선생님한테 선생님 이거 그 형용사적이에요, 부사적이에요, 이런 거 한번 미심쩍을 좀, 어, 미심쩍은 부분은 좀 여쭤봐. 알겠지? 오케이. 어차피 시험은 학교 선생님이 내는 거니까. 됐어? 자, 그래서 다시 벽을 만들려고 돌을 사용한다. 그지? 근데 또 뭐 하려고? Protect 하려고. 그지? 그래서 보호하기 위해서. 이건 부사적 용법으로 해도 되고, 또는 보, 이게 형용사적 용법으로 하는 게 차라리 낫다. 보호하는 벽. 됐지? 이거 봐. 더 자연스럽잖아. 어, 뭐를? The entrance to. 자, 이 어휘 있잖아. 어, 선생님이 그거 저 다 알아요. Entrance란 단어는 잘 알지? 근데 to가 붙어 나오는 거, 전치사 to가 붙어 나오는 거 기억하고, 그래서 그들의 집으로의 입구, 이거를 보호하는 벽, 이걸 만들라고. 알겠지? 만들려고. In order to 라고 했어. So as to로 바꿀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걸 만들려고 어, 그 돌을, 돌들을 사용한다. 돌이 원래 셀 수 없는데 이렇게 그 막 벽돌 같은 거 쌓, 쌓을 수 있고 하나하나 셀 수 있을 때는 이렇게 그 s를 붙일 수도 있어. 알겠지? 어렵지 않지? 지금 어려운 건 없었어. The entrances to, 뭐뭐로의 입구, 요 정도만 보자. 오케이? 어렵지 않네요, 일단. 어, 또 다시 갈게. 그래서 they, octopuses였지? 걔네들은 use not only. 야, not only 나오면 정신을 바짝 차려야지. 왜? 뒤에 but이나 but also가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세요. 알겠지? also가 지금 안 보이지? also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 생략 가능하다.
Not only A, but also B. Yo.
<laughs> 됐어? 그래서 너네 잘 알지 이거? 야, 이건 쉽잖아. 야, 아직도 이거 모르는 애들 있어? 선생님 좀 몰랐는데요. 야, 그럼 지금 외우면 되지, 까짓 거. 그지? 뭐 이렇게, 야, 영어 쉽게 생각하라니까. Not only A, but also B. 근데 but also는 also가 이렇게 주로 생략 많이 되고, 오케이? 그 다음에 but도 생략, 쉼표 찍고 but도 생략되는 경우도 있어. 알겠지? 그래서, 그래서 A뿐만 아니라 B 또한. 그지? A뿐만 아니라 B 또한. 문법 잘하는 애들은 이런 거는 조금 빨리 넘어가도 괜찮댔어. 알겠지? A뿐만 아니라 B 또한. Yo! 알겠지? 그래서 그들은 그 돌뿐만 아니라 또 뭐도 어떤 것이나 아무거나 다 뭐 이럴 때 anything 쓰는 거야. 어떤 것이나 사용한다. 그건 어떤 거? They can find. 그들이 찾을 수 있는 어떤 것이나 사용한다.
근데 뭐 하려고? 그지? To protect themselves. 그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알겠지? 역시 얘기 다 끝나고 to부정사 어떻게? 뭐뭐 하려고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알겠지? 됐어? 근데 protect themselves까지 요거 재귀 대명사가 나왔다는 건 재귀 대명사 항상 신경 써야 된다. 알겠지? 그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들이 찾을 수 있는 어떤 것이든, 그지? 어, 또 사용을 한대. 알겠지? 여기서 생략된 거 anything이랑 they can find 다음에 생략된 건 뭐다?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다. 요거는 좀 조심해야 돼. 왜냐하면 which는 안 써. which는 틀린다. 오케이? which 요거 왜 which를 안 쓰냐면 앞에 선행사가 anything 나오잖아. 그지? 선행사 anything이었어. 그때는 that을 써줘야 돼. 알겠지? 됐어? 그래서 어떻게? 요렇게 문장 뒤에 문장 완전해, 불완전해? find의 목적어 안 보이잖아. 안 보여. 알겠지? 안 보이니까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 생략 가능하다 그랬지?
목관대는 생략 가능.
알겠지? You know what I'm saying? Yeah. 그 다음에 사 번으로 네 번째 문장으로 넘어갈게. 오케이, 가보자. 그래서 the most impressive example. 그래서 가장 인상적인 사례가 등장하는 impressive of octopuses using tools. 자, 그러니까 요거 봐봐. 이거 전치사 보이지? 전치사 뒤에 어 요렇게 그 ing를 놓고 싶어. ing 보이지? using tools. 그런데 이 도구를 사용하는 게 누구야? octopus지. 그러니까 어 요게 의미상의 주어란 말이야. 문어가. 이해됐지? 그래서 요거는 소유격으로 apostrophe를 붙여도 되고 아니면 그냥 써도 된다. 그런데 apostrophe 붙이는 거는 어 조금 어 그 요즘 거의 안 써. 알겠지? 특히 원어민들은 거의 안 쓴다고 보면 돼. 그래서 원칙은 근데 소유격이야. 됐지? 근데 어, 목적격이 허용이라고. 그래서 문어가 해석은 이렇게 하는 거야. 의미상의 주어니까 뭐뭐 은는이가 이렇게 해석해 보라고. 그래서 야, 너네 국어도 잘해. 국어 근데 영어에서는 국어 뭐 보조사 같은 것만 잘하면 돼. 은는이가, 을, 를, 에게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만 잘하면 돼. 알겠지? 자, 그래서 문어가 도구를 사용하는 가장 인상적인 사례는, 알겠지? 요게 주어라고. 인상적인 사례가 이게 주어라고. 이게 나온 나왔대. came. 언제 나왔어? 자, 분명한 시점이 있으니까 이렇게 과거 시제 써주는 거야. 됐어? 과거 시제는 분명히 쓸 수 있는 거야. 이해됐지? 뭐 어제, 작년엔. 근데 그 내가 왜 갑자기 이 얘기를 하냐면 요번 과에서 현재 완료 시제를, 어, 현재 완료 시제를 되게 많이 얘기했어. 그지? 알겠지? 오케이. 그거랑 구별하라고. 현재 완료 시제, 어, 현재 완료 시제는 뭐, 완전 그 분명하다 아니면 그 대충 얘기한다. 대충 얘기하는 게 현재 완료 시제라 그랬어. 알겠지? 분명한 시제. 알겠지? Came. 자, 그래서 인도네시아에서, 그지? 이천구 년에, 그지? 그래서, 어, 그, 나왔다. 이런 얘기지. 가장 인상적인 사례가 여기서 이천구 년에 나왔나 봐. 그래서 a few octopuses. 자, 셀 수 있는 거에는 뭐 쓴다? A few. 요거 쓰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음, 어법인데 몇몇 문어들은 뭐 a little <laughs> 같은 거 쓰는 애들 없겠지. little은 little인애는 셀 수가 없는 거야. few네는 셀 수 있는 거야. 알겠지? few 가족들은 셀 수 있어. 뭐 few나 a few나. 그리고 a가 있으면 긍정적인 거. 됐지? a가 없으면 부정적인 거. 없으니까 부정적, 있으니까 긍정적. 알겠지? 그래서 몇몇 문어들은 were found, were found. 아, 지네가 찾은 게 아니고 찾아졌네. 요런 거 조심하라고. 수동태. 알겠지? 요런 거 조심하라고. 근데 찾아졌는데 뭐 하는 게 찾아졌나? To collect. 그지? 모으는 게 찾아졌대. 발견되었대. 뭘 모아? 그럼 coconut shells. 그지? 코코넛 껍질, 껍데기라 그래야지 원래. 코코넛 껍데기를 모으는 게 어, 발견되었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얘네들이 뭐뭐 하는 게 발견된 거야. 이해됐지? 됐어. 그래서 요거는 그 여기 아 역시 프린트물에 형용사적이라고 나왔는데 그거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이거는 봐봐. 코코넛 shell을, 그지? 코코넛 껍데기를 모으는 이런 octopuses, 그지? 몇몇 문어들이 발견되었다. 이래도 되지. 근데 여기가 너무 길어서, 그지? octopuses 다음에 위치시킨 게 아니고 이렇게 분리시켜 놨다. 이런 거를 조금 어려운 용어로 외치라 그래. 외치 수식이라 그러는데 아니, 그런 거 알 필요 없고 어쨌든 to collect, 어, 여기 떨어져 있는데 길어서 떨어뜨려 놨다고. 그런데 이거는 사실 그냥 부사적으로 봐도 돼. 발견 봐봐. 왜 원어민들이 이거 뭐 외치 수식 이렇게 생각하고 썼겠니? 그렇잖아. 그러니까 몇몇 octopus들은, 그치? 그 문어들은 발견되었다. 근데 뭐 하는 게 발견됐어? 뭐 뭐 하는 게 발견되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 알겠지? 됐어? 그러니까 이거 부사적으로 봐도 무방하다고. 나는 오히려 부사적으로 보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 알겠지? 역시 의문이 나면 학교 선생님한테
이거 선생님 형용사적으로 보실 거예요? 부사적으로 보실 거예요?
이렇게 얘기해보라고. 알겠지? 그 정도 능동성을 가지고 공부를 하자. 그럼 선생님도 이뻐하실 거 아니야. <laughs> 알겠지? 됐어? 그래서 they, octopuses였지? 그들은 clean the shells, 껍질을 어, 씻었대. 알겠지? 어떻게? With bursts of water. 이거 물이란 게 셀 수 있어 없어? 물 셀 수 없지. 그래서 <clears throat> 이 burst라는 게 팍 터트리는 거야, 이렇게. 알겠지? 그래서 물줄기로, 알겠지? Burst, 물 터트리듯이 이렇게 물이 촥, 촥, 촥. 물방울, 물방울, 물방울. 이렇게 팍 하나 더 그려줄게. 물방울. 하나 더 그려줄까? 물방울. 알겠어? 요런 게 파, 물줄기로 껍질을, 껍데기 조개도 그려줄까? 조개, 조개. 나, 야, 씨, 어? 조개, 조개, 어? 물줄기 이렇게 조개를 씻는 거야. 껍, 조개 껍질을 씻는 거야. 알겠지? 됐어? 그래서 여기 S가 붙어 있는 거 조심하고 with bursts of water. 알겠지? S가 붙었다. 그러니까 물줄기로 껍질을 씻었대. 물줄기가 이렇게 폭발하듯이 팍 나가야 잘 씻어질 거 아니야. 알겠지? 그리고 자, 나열하고 있어. 그래서 씻고, 그지? 그래서 껍데기를 씻고 그 다음에 carry them. 그것들을 가져갔다. 그지? 그 껍데기들이었지? 어디로 가져갔다? To a new location. 새로운 장소, location 장소지. 어렵지 않지? 그리고 and piled them. 그지? 그것들을 쌓았다. As a shelter. 뭐로서? 은신처로서. 알겠지? 이거 뭐뭐로서나 뭐뭐로서 뭐뭐로서. 알겠지? 됐어? 여기는 아, 로, 로, 로서가 좋겠다. 그지? 은신처로서. 왜냐하면 수단이니까. 어, 국어 공부까지 내가 신경 쓰고 있어. <laughs> 알겠지? 됐어? 자, 그래서 은신처로서 그런 거를 쌓았대. piled 했대. 여기까지도 크게 어려운 거 없네. 봐봐. 뭐 cleaned, carried, and piled. 뭐 그 동사가 이거밖에 없잖아. 근데 어, 동사 동사 파트는 이거밖에 없잖아. 뭐 그 준동사도 안 나왔고, 그러니까 to부정사나 어 뭐 그 분사 같은 거 그런 것도 안 나왔고, 그지? 그러니까 헷갈릴 것도 없다고. 알겠지? 나열형 A, B, and C. 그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traveling with shells. 껍질을 가지고 움직이는 거야. travel이라는 거 움직이는 거, 이동하는 거. Under their bodies. 그들의 몸 아래로, 몸 아래에 껍질을 가지고 이동하는 것은, 그러니까 수식어구가 여기 with부터 <clears throat> bodies까지라고 생각하면 돼. 그들의 몸 아래에 껍질을 어떻게, with는 항상 좀 생각을 잘 해야 돼. 가지고, 알겠지? 이동하는 거. 요게 주어라고. traveling이 주어야. 그래서 forced them to 부정사. 너네 이 force가 나오면 뒤에 목적 보어 자리 to 부정사가 나오지 않을까? 항상 알겠지?
기대를 해줘.
force가 나오면 뒤에 뭐 나오지 않을까? to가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줘.
<laughs> 알겠지? 됐어? 그래서 그들이 뭐뭐 하게 하다 이렇게 하면 돼. 어렵지 않아. 그지?
Force는 너네 뭐 강요하다 이렇게 많이 외웠지? 그냥 근데 force 목적어 to 부정사, 목적어가 목적어가 뭐뭐 하게 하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대부분 끝나. 알겠지? 그래서 목적어가 뭐뭐 하게 하다 이렇게 하면 끝난다고. 뭐 강요하다 이렇게 조금 강요의 느낌이 강하면 이런 걸 덧붙여줘도 좋겠습니다. force의 느낌. 알겠지? force가 원래 힘이잖아. force. 알겠지? 자, 다시. 몸 아래 껍질을 가지고 이동하는 게 그들이 뭐하게 해? walk하게 한다고. slowly. 천천히 걷게 만든다. along the sea floor. 그지? 그래서 바다 바닥을 따라서, 뭐뭐를 따라서, along 어렵지 않지? 뭐뭐를 따라서. 그래서 바닷바닥을 따라서 천천히 이동하게 한다. 그래서 이것이, 야, 여기에서는 이것은 앞문장을 앞문장 전체를 받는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이렇게 한 것이 made the octopuses, 그 문어들을 만들었대. 그지? 어떻게 만들었어? 여기가 조, 어, 중요하겠네. More exposed to predators. 자, 아까는 hunter, 사냥꾼이라고. 본문 이가 이인가 거기에서는 사냥꾼이라고 나왔지. 이번엔 뭐? Predator. 포식자. 이걸 직접 쓰고 있어. Predators. 그지? 아까는 뭐라고 나왔다고? Hunters. 이렇게 나왔다고. 됐지? 자, 그래서 노출, 노출시키는 거야? 노출되는 거야? 문어들이. 지들이 하는 게 아니잖아. 노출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피피 형태 써줘야 된다고. Exposed. 알겠지? 됐어. To 빼먹지 말고. 그러니까 포식자에게 더 잘 노출되도록. 요거는 어법으로 낼 가능성은 좀 높다. 지나가는 문제로 낼 가능성 높다. 알겠지? 그래서 문어들이 포식자에게 더 노출되도록 만들었다. 어렵지 않지? 오케이, 넘어갈게. 그 다음에 but, but, however, yet 이런 거 나오면 항상 심혈을 기울여서 그 문장도 잘 봐야 되고 요 접속사 자체도 잘 보자. 그지? 그러나 it seems that 이런 게 나오네. 자, 그래서 it seems that은 뭐뭐처럼 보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 어, 근데 되게 중요한 거야. It seems that. 오케이? 이거는 선생님들이 이거 서술형으로 시험에 내는 걸 되게 좋아해. 알겠지? 그래서 뭐처럼 보인다. it이 내용 있어 없어?
내용 없어요.
아우, 대답 잘했어. 자, 그래서 그들이, 문어들이 were willing to take that risk. 자, 그래서 그러한 위험을, 위험을 무릅쓰다가 take a risk지, take the risk.
That risk지? 여기선. 그래서 그러한 위험을 무릅쓰는데 기꺼이 뭐뭐 했지. 됐어. 시제 차이 잘 보라고. 과거에 기꺼이 그랬던 것처럼 지금 seems 보인다. 이런 얘기야. 알겠지? 그래서 지금 판단컨대 과거에 얘네들이, 문어들이 그러한 위험을 감수했던 것처럼 그렇게 지금 판단되고 있다. 이런 얘기야. 알겠지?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러면 시제 차이가 왜 나는지 알겠지? 시제도 조심하라고. 보여? 됐지? 그래서 for greater future protection. 그러니까 어, 더 그 커다란 미래 보호를 위해서. 알겠지? 됐지? 자, 그런데 이거 왜 중요하냐면 이제부터 좀 보여줄게. It seems that 이거 시험에 되게 잘 낸다고. 어, 그래서 요거 어떻게 내냐면 that절 속 주어. 요거 따라해봐. That절 속 주어.
<laughs> That절 속 주어.
야, <laughs> 그래. 좋았어. That절 속 주어. That절 속 주어 they지. They를 주어로 해서 문장을 다시 써라 이럴 수 있어. 그러면 요거 시험에는 they만 보여줄 거야. 그리고 여기 쭉 써라 이렇게 할 거라고. 알겠지? 그러면 seems가 어떻게 돼야 돼? They, 주어가 they로 바뀌었다고. That절 속 주어를 밖으로 뺀다. 그럼 they seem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그래서 그러면 that절 속 주어가 날라갔지. 밖으로 빠졌다고. 그러면 얘가 슬퍼. 야, 주어야, 너 that절 속 주어야, 너 나랑 같이 놀더니 어디 가니? 이러면서 슬퍼진다고. 그러면 얘가 그래, 나도 꽃단장 해가지고 딴 애를 만나야지, 직접 만나야지 이렇게 할 거라고. 알겠지? 그래서 뭐가 나와? Seem to. That절을 간단하게 구로 주어 동사가 없는 형태로 만드는 게 to야. 알겠지? To부정사의 기능은 that절을 사실 to로 바꾼 거야. 알겠지? 그러면 여기 were willing to였지. 그럼 봐봐. 요거 현재잖아. Seem이. 그럼 여기는 그 이전 과거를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to부정사에서 과거를 보여주는 방법은 have 피피밖에 없다고. 그래서 어떻게 바꿔? To have 비동사니까 been 요렇게 가야 될 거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면 돼. To have been willing to take the risk uh, for greater future protection. 그대로 쭉 써주면 돼. 알겠지? 요 부분만 신경 쓰면 돼. 어렵지 않지? 됐어? 요 부분만 신경 쓰면 된다고. 이거 시험에 되게 잘 낸다고. 알겠지? 뭐로? 서술형. 띠링띠링. 알겠지? <laughs> 서술형. 됐어? 오케이, 넘어갈게.
자, 그 다음에 팔 번 문장 보자. 여덟 번째 문장. 자, 그래서 과학자들은, 그런데 과학자들 설명해 주네. 또 어떤 과학자들? 관계 대명사 또 나왔어. 뒤에 주어 있다 없다. 주어가 안 보이네. 그럼 무슨 격? 주격. 어렵지 않지?
어, 선생님, 그 어려운 관계대명사가 이제 쉽게 이해가 되고 있어요.
어, 좋았어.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뭐뭐 하는, 뭐뭐 하는 하는 이렇게 붙여주면 된댔지. 어떤 어떤. 알겠지? 관계대명사 나오면. 영어는 계속 어떤 어떤 이러면서 자꾸 붙여나가 의미를. 됐어? 그래서 who discovered the behavior. 그래서 그런 그 행동을 발견했던. 그지? 그러니까 과거에 발견했잖아. 그러니까 이게 were willing to take that risk. 요거랑 그 관련이 있어. 알겠지? 됐어? 발견되거나 얘네들이 행동한 거는 과거 사실인데 아, 지금 판단하는 건 seems였고. 그지? 요것도 마찬가지. 그래서 봐봐. 그 행동을 발견했던 과학자들은 주장한다. 너네 이거 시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는데 별로 없을 테니까 잘 들어. 이 과학자 봐봐. 이게 seems 아까 현재형이었잖아. 여기 argue도 주장한다. 자, 뭐뭐처럼 보인다. 지금 그렇게 보고 있지? 그래서 주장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지? 현재 시제 왜 쓰는지. 됐지? 과학자들은 지금 주장하는 거야. 뭘 주장해? 자, 이런 거 있잖아. 문법 몰라도 뭐? that절 쓴다. 어? 왜? 뒤에 문장 뭐 할 테니까? 완전할 테니까. 알겠지? 어, 그, 뭐, 주장할 사실 완전한 문장으로 음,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됐지? 선행사도 안 보이고. 됐지? 자, 그래서 this is clear evidence. 자, 이것이, 어, 그 분명한 이런 증거래. 알겠지? 자, 그래서 그 뭐야. 어, 이것은 뭐냐면 문어가 껍질 속, 껍질 밑에서 이렇게 slowly하게 걷는 그런 사실이었지? 됐어. 그 앞에 앞에 문장이 있었네. 그래서 octopus가 요거 프린트물 있는 애들은 프린트물이 오히려 좀 방해가 되네. 아, 왜냐하면 요거 괄호를 좀 잘못 친 것 같아. 알겠지? 수식 관계는 요렇게 하는 게 좋다. 알겠지? 왜? 전치사 나왔지? 그 다음에 ing. ing를 하는 게 누구? 의미상의 주어 octopuses. 그래서 해석 어떻게 한다고? 문어들이, 문어가 도구를 사용하는 증거. 어떤 증거? 명백한 증거라고 주장을 한대. 어렵지 않지? 왜 내가 이렇게 묶으라는지 알겠지? 그리고 여기 ing 나왔다는 거. 의미상의 주어는 octopuses. 어렵지 않지? 됐어. 또 넘어갈게. 자, 그러면 여기까지 그 본문 삼 거의 끝, 다 끝났는데 그 다시 간략하게 정리하고 마무리하자.
그래서 이번 본문 삼 내용이 뭐야? The tool using intelligence of octopuses. 문어의, 그치? 도구를 사용하는 지능. 역시 문어의 지능. 근데 뭐? 도구 사용 지능. 알겠지? Tool using intelligence를 보여주고 있어. Tool, tool이 중요한 거였지? 자, 그래서 어, 첫 번째, 문어의 지능을 나타내는 또 다른 예시. 이거는 뭐다? 도구 사용이다. 알겠지? Use of tools. 그치? In the lab, 실험실에서 문어는 도구를 사용해서 음식을 얻고, in the wild, 야생에서는 돌을 사용해서 집의 입구를 보호한다. 이렇게 얘기했지? 그래서 그래서 이천구 년 인도네시아에서 문어들이 코코넛 껍질을 모아 피난처, shelter로 사용하는 모습이 발견됐대. 그치? 자, 그래서 이러한 행동은 문어가 도구를 사용하는 명확한 증거, clear evidence, 그지? 이런 걸로 여겨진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됐지? 문단 요약. Octopus들은 demonstrate, 보여준다, intelligence, 지능을 보여주는데 어떻게? By using tools. 그래서 그 도구를 사용해서 뭐와 같은 such as coconut shells, 그지? 코코넛 껍데기와 같은, 그지? 뭘 위해서? For protection and shelter. 그래서 보호와 어떤 은신처를 위해서 코코넛 껍질 같은 도구를 사용해서, 그지? 지, 뭘 보여준다? 역시 지능을 보여주고 있어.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 본문 사에서 보죠. 어, bye bye bye.